당나귀가 사람들이 거룩하고 성스럽게 생각하는 그런 물건들을 싣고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것들을 싣고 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당나귀에게 다가와서 경배도 하고 또 귀하게 여겨줬죠. 그러자 당나귀가 착각을 합니다. 마치 자신에게 자신이 귀해준 줄 알고 자신에게 경배를 하는 줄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발걸음이나 몸짓이 더 고고해졌습니다. 그 모습을 본 어떤 사람이 다가와서 당나귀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당나귀야, 너는 지금 아주 바보 같은 행동을 하고 있는 거야. 사람들은 지금 너를 보고 귀하게 여기거나 경배하는 게 아니란다 라고 말이죠. 이런 모습을 보고 우리는 착각도 유분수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먼저 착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착각이라는 것은 사전적인 의미로 어떤 상황이나 사실에 대해서 다르게 느끼거나 알고 있는 것을 우리가 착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유분수다라는 것은 분수를 알아야 된다는 의미죠. 분수가 뭡니까? 내 정도나 내 한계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즉, 누구나 착각은 할 수 있어요. 그래도 하더라도 분수를 알고 정도껏 선을 넘지 않고 착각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모두 착각들을 조금씩은 하고 사는 것 같아요. 뭐 안 그러신 분도 있지만 저도 간혹 착각을 하고 살아갑니다. 어느 때가 있냐면 욕실에서 세수를 하다 거울을 보면 아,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휴, 이 정도면 관리를 잘했네 라고 생각을 하고 혼자 뿌듯해하는데 착각이에요. 우리 집사람이 들으면 아주 질겁을 합니다. 이런 소리 들으면. 그래봤자 아무리 스스로 혼자 거울 보고 착각해봤자 오십 대 아저씨예요. 이제 젊은 친구들이 보면 아유 그냥 뭐 아저씨지 뭘 잘났어 이렇게 볼 거예요. 그게 착각이죠. 그래서 이렇게 객관적인 현실을 잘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이 착각을 혹자는 바보의 벽이다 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나를 바보로 만드는 거예요. 예전에 이런 말이 있었죠. 국어를 잘하려면 뭘 잘 알아야 돼요? 그렇죠. 수학을 잘하려면 분수를 잘 알아야 된다. 잘하시네요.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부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만큼 한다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 당나귀도 아마 그 말뜻을 이해했다라면 진짜 부끄럽고 창피했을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 본문에 이 당나귀보다 더 부끄러워해야 할 사람이 나옵니다. 얼마나 큰 착각에 빠졌는지 아마 우리 모두들 그 상황에 있었으면 아주 쥐구멍이라도 숨고 싶을 만큼 그렇게 부끄러웠을 거예요. 어떤 사람인지 한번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그럼 지난 시간까지 또 이어져 왔던 이 대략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스더와 이 에스더의 사촌 오빠 모르드개, 그리고 그가 속한 유대인들, 유대 민족이 몰살을 당할 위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 왕비는 사촌 오빠와 백성들에게 함께 금식하고 기도하자. 그리고 내가 왕에게 나가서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각오로 한번 말을 해보겠다라고 기회를 얻습니다. 그렇게 기회를 얻었어요. 금식하고 나갔더니 왕에 의해서 금홀을 이렇게 건넴을 받았고, 왕이 어떤 제안을 하냐면, 아니 도대체 무슨 일로 왔소? 뭐가 어렵길래 왔소? 당신 그대의 소원이라면 내가 나라의 절반을 못 주겠소 라는 큰 백지수표를 제안을 합니다. 굉장한 기회죠. 그러면 그때 그러게요, 제가 이런 고민이 있었고 이런 아픔이 있습니다 하고 얘기를 하면 좋은데, 그 제안에 이 왕비가 생뚱맞은 대답을 합니다. 다른 게 아니고 그냥 제가 왕을 한번 대접하고 싶습니다. 제가 직접 잔치 자리를 마련할 테이니 왕과 총리 되는 하만과 꼭 두 분만 같이 오십시오 라는 그 답변을 받은 거예요. 그 말을 하만, 이인자죠. 그 하만이 들으니 더 기고만장을 해졌습니다. 아, 그래. 왕비도 나를 인정하는구나. 왕과 동급으로 나를 보는구나. 왕하고 둘만 초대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고 이제는 굉장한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만은 자타가 공인하는 일인지하 만인지상의 자리에서 그 권력을 아주 달콤하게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한 가지 만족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었어요. 뭘까요? 우리가 잘 알고 계시죠? 에스더서를 계속 살펴봤으니 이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 거예요. 왕명으로 모든 신하들이 하만에게 꿇어 엎드려라 라고 명이, 명이 있었는데도 이 모르드개는 결코 절하지 않고 꼿꼿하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속으로 부글부글 했겠어요. 그래서 시작된 싸움이기도 하지만 매일 보자니, 출근하면서 매일 보자니 아주 그냥 속이 끓었을 거예요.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볼까요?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이 하만이 모든 권력을 다 가진 것 같고 왕비에게도 인정받은 것 같은데 저 모르드개 때문에 못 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족함이 없었대요. 그래서 어떤 일을 벌이냐면 그 고민을 매일 부인에게도 했겠죠. 집에 와서. 그랬더니 부인이 이런 제안을 하는 거예요. 뭘 고민해? 오십 규빗, 오십 규빗이라는 것은 팔 손끝에서 팔꿈치까지 길이가 오십 개라는 거예요. 대략 이십삼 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 높이를, 그 높이 되는 나무를 매달고 거기에 처형을 해서 누구든지 당신에게 절하지 않는 사람은 이렇게 된다는 걸 본보기로 보여주십시오 라고 하니까 그 계획을 세운 거예요. 아주 끔찍한 계획이죠. 부창부수라는 말이 있죠. 참 그 남편의 그 부인이 어떻게 이렇게 못된 게 똑같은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처형할 나무를 세웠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왕에게 이제 그 처형을 이제 허락만 받으러 가는 거죠. 말이 허락이지 거의 뭐 통보죠. 뭐 다 세워놓고 계획해놓고 이렇게 할게요 라는 것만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이제 오늘 밤만 지나면 내일 처형하기로 하고 잠을 드는 하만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본문으로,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 밤에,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또 잠 못 이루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바로 아하수에로 왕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날 밤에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밤이 어느 밤이에요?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 나무를 달아놓고 이제 막 설레어하는 거예요. 하룻밤만 지나라. 넌 내일 끝이다 하면서 자신의 뜻을 이루면서 그, 그 잠 못 이루는 밤이고요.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사람을 택하셔서 잠을 못 이루게 하십니다. 아니 뭐 잠이 안 오는 게 뭐 낮에 낮잠을 잤거나 아니면 그날따라 생각할 게 많아서 잠이 안 올 수 있지 뭘 하나님을 거기다 대입합니까? 라고 하지만 이 부분이 히브리어로 보면은 수동태로 돼 있어요. 잠이 오지 않았다는 것은 그 밤에 잠이 달아나 버렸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놓은 성경이 있는데요. 칠십인역이라는 Septuagint가 있습니다. 이 성경은 뭐냐 하면 나중에 디아스포라 생활을 하던 이 이스라엘 사람들, 헬라 문화권에 살면서 자기 언어, 자기 글자를 많이 잃어버렸어요. 우리도 외국에 나가 살면 그렇죠.
우리나라 말, 우리나라 글을 이 세, 삼 세가 되면 잘 못 읽고 잘 못 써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 번역을 해야죠. 그게 헬라어로 번역해 놓은 Septuagint라는 성경입니다. 그 성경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분명하게 ὁ Κύριος가 나옵니다. 뭐냐 하면 그날 밤에 주님께서 잠들지 못하게 하심으로 라고 나옵니다. 왕이 그냥 잠을 못 잔 게 아니라 하필 그날 밤에 잠을 못 잔 이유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이루어지는, 이루어지는 일들을 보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개입과 역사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정도는 우연으로 넘길 수 있어요. 그러나 두 가지, 세 가지 우연이 일어나면 뭐예요? 하나님의 섭리이고 역사인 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한번 이쯤에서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밤에 잠이 안 오실 때 무엇을 하십니까? 스마트폰을 보시죠? 어. 네? 딴 생각하세요. 또 혹시 잠이 안 와서 성경을 읽는다. 아마 가끔 그런 분들 들어봤어요. 왜냐하면 성경을 읽으면 그렇게 잠이 잘 온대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신다는 분도 계시는데 그렇게 읽으셔도 돼요. 그렇게라도 읽으셔야죠. 근데 또 우리 교회에 아주 훌륭하신 분이 계세요. 잠이 안 와서 새벽에 깨면 성경을 읽는 게 아니라 외우시는 분이 계세요. 얼마나 대단하신 분입니까? 그러면 보통 왕이 잠을 못 자면 뭘 할까요? 아, 모르죠. 우리 왕이 안 돼봤으니까. 그런데 보통 이 아하수에로 왕이 술과 잔치를 좋아하니까 할 일을 많았겠죠. 야, 오늘은 왜 그렇게 내가 잠을 못 이루는지 모르겠다. 술상이라도 하나 차려와봐라 하고서 술을 먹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궁녀들을 부르고 풍악을 울려라 라고 하면서 뭐 했을 수도 있는데, 그날따라 희한한 제안을 합니다. 어떤 명령이죠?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역대 일기란 거는 왕궁에서 일어난 거예요. 조선왕조실록 이런 것처럼 왕궁에서 일어난 일들을 기록한 그 일기 읽으라는 거예요. 뭐가 재밌어요. 그런데 그걸 읽으라는 거죠. 그런데 마침 내시가 가지고 와서 읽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냐면, 예전에 오 년 전에 자신이 암살당할 뻔한 일. 그런데 그걸 누가 알려줬어요? 에스더의 사촌 오빠인 이 모르드개, 이 죽을 위기에 있는 모르드개가 그, 아, 그 암살하는 그 사람들을 발견해내고 알아내고서 에스더 왕비를 통하여서 색출하고 왕을 구합니다. 대단한 일을 한 거죠. 그 얘기를 들으니까 잠이 더 깼어요, 왕이.
그래서 물어보는 거죠. 아, 맞다. 그런 일이 있었지. 내가 깜빡하고 있었구나. 그래서 도대체 그 모르드개에게 어떤 상을 줬고 어떤 관직을 내려주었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황당한 대답이 나오죠. 그 측근 신하가 하는 말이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런 우연이 있을까요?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 하고 밤 설레하면서 밤잠 설피는 그날 밤에 왕도 잠을 못 자요. 한 번은 우연이죠. 그런데 잠이 안 오는데 하필이면 수많은 책, 재밌는 책도 많았을 텐데 역대 일기를 가져오래서 읽으라고 하는 게 우연일까요? 그 중에서도 얼마나 내용이 많겠어요. 오 년 전에 있던 내가 암살당할 뻔한 그 대목을 어떻게 딱 맞춰서 읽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 마지막 우연은 뭘까요? 그 일에 대해서 아무 보상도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게 기가 막힌 우연입니다. 그럴 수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페르시아 왕들은 자신에게 공을 세운 사람들을 치하하는 것을, 포상하는 것을 굉장한 자부심으로 여깁니다. 이 아하수에로의 그 일기를 봐도 자신이 살라미스 해전에 나갔을 때 도와준 어부들에게 큰 땅을 하사했다는 내용도 있고요. 또 자기 동생을 구해준 사람에게 저쪽 칠리키아라는 지역에 총독 자리를 줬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을 살려주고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사람에게 어마어마한 포상과 관직을 내려야 되는 것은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이 대단한 일입니다. 이것이 우연일까요? 왕은 잊을 수 있어도 그 일을, 행정적인 일을 처리하는 신하들은 결코 잊을 수 없는 일인데 모두가 잊어버리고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철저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는 섭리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모르드개 입장에서는 그 오 년 동안 아마 섭섭했을 거예요. 야, 다른 것도 아니고 왕의 목숨을 살려줬는데 모른 듯이 잊혀지고 지나가네. 그런데 모르드개는 왕비를 통하여서도 어필할 수 있었을 텐데 아무런 고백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믿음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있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면 견뎌낼 수 없거든요. 어떻게 해서든지 누구에게 알려서 당장 보상을 받아야지 그걸 기다린다는 것은 있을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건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하나님이 다른 의도가 있으시다는 것을 분명히 아는 거예요.
우리도 분명히 이것을 믿고 살아야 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계획하고 내가 바라는 보상, 그것보다 더 높고 더 큰 것을 하나님께서는 계획하고 이루어 가십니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일 오 년 전에 모르드개가 포상도 받고 관직도 하사받았다면 아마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대역전 드라마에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모르드개를 사랑하셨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하시길 기뻐하셨기 때문에 그때까지 기다리게 하셨고 가장 정확한 때에 정확한 방법으로 보상하시고 사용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왕은 그 모든 사실을 알게 됐고 이제 막 빨리 보상해 주고 싶은 거예요. 야, 내가 그걸 잊고 있었어? 그 사람의 얼마나 서운했겠으나 당장에 아침에 동이 트면 바로 불러서 포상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밤을 설쳤죠. 그리고 새벽녘이 되고 동이 틀 무렵에 신하를 부릅니다. 육 장 사 절에 보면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뜰에 이른지라. 이걸 뭐 동상이몽이라고 할 수도 없고 따로 잤으니까 표현할 수는 없는데 어쩜 이렇게 희한할까요? 한 사람은, 왕은 모르드개에게 상을 주기 위해서 아침부터 밤잠을 설치고 일어나서 누구를 찾았는데 하만은 마침 그 왕 앞에 왕을 알현하라고 나온 거예요. 이유가 뭡니까? 빨리 한 시간이라도 빨리 더 왕에게 나와서 저 모르드개 처형하는 것을 허락받고서 매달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참 희한한 일이죠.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만이 왕 앞에, 왕궁 앞 뜰에 이르렀다는 것을 알고 왕이 하만을 이제 부릅니다. 누가 있느냐? 총리 하만이 와 계십니다. 그래, 들라하라 라고 해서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왕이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참 특별한 질문을 해요. 육 절 말씀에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이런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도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역사하신 질문입니다. 왕의 입술과 생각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셨다는 거죠. 왜냐하면 처음부터 누군지 정해져 있죠. 모르드개에게 어떻게 어떤 보상을 하면 좋겠느냐라고 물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 하만이 별의별 중상모략을 하면서 그런 자에게 상을 줄 수는 없습니다. 왕의 명령을 어긴 역적입니다. 라고 하면서 아마 그 일이 파토가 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왕의 생각과 입술을 주장하셔서 다르게 질문하게 하신 거예요. 모르드개라는 말을 쏙 빼고 내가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이 하만이 어떻게 대답하냐면 아주 길어요. 한번 볼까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아, 왕께서 그렇게 존귀하게 여기고 높이기를 원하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뭐냐 하면 왕복을 입히십시오. 그리고 왕이 타시는 말을 내어주십시오. 그리고 왕관을 벗어서 그에게 쓰여주십시오. 그리고 성거리를 퍼레이드 하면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라고 제안을 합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이게 왜 이런 대답이 나왔을까요? 육 절 말씀을 보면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육 절 말씀 하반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우리 하반절 말씀을 볼까요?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착각한 거예요. 아, 왕이 나를 높여주려고 나에게 상 주시려고 이러는구나. 그래 라고 생각하면서 자기가 마음속에 품고 있던 걸 다 말한 거예요. 그런데 이 계기를 통해서 뭘 알게 됐어요? 왕은 하만의 본심, 흑심까지 알게 된 거예요. 착각도 유분수지 어느 정도를 해야죠. 자기의 속내를 다 드러내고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모르드개를 해주려고 했다가 이 하만이라는 작자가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왕이 드디어 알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볼게요. 왕복을 벗어주고 왕관을 벗어주고 왕이 타는 말을 내어주라는 말이 뭐예요? 지가 왕이 되고 싶다는 거예요. 이인자로도 만족을 못하고 나는 왕이 한번 돼보고 싶다는 속내를 드러낸 거예요. 그러니 왕이 그 흑심을 알고 얼마나 괘씸했겠어요. 어라, 이거 봐라. 이놈이 이런 놈이었구나. 내가 더 이상 이놈을 신뢰할 수가 없구나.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왕이 어떤 말을, 어떤 명령을 합니까? 이 일을 통하여서 하만의 착각이 드러났고 욕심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왕이 어떤 말을 하냐면 십 절 말씀에 보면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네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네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 깜짝 놀랐을 거예요. 아니, 누구? 모르드개? 얼마나 놀랐을까? 자기가 지금 호소속히 빨리 오늘 바로 처형하기 위해서 그 보고를 하려 온 모르드개를 자신이 마부처럼 끌고 다니면서 이제 외쳐야 되는 거예요. 왕복을 입히고 왕관을 씌우고. 얼마나 부끄러웠을까요? 자기 자신의 모습이 초라했을 것이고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었을 거예요. 정말 부끄러웠을 거예요. 자기가 제안한 일이고 왕이 허락했으니 이제는 빼도 박도 못하고 이렇게 행해야 되는 거예요. 너무 우리 입장에서 보면 너무 신기하고 통쾌한 일이죠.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이뤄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신기한 역전의 드라마, 통쾌한 일들, 하나님의 일하심은 누구에게 일어나고 어떤 사람에게 일어날까요? 로마서에 보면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와 역전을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랑이 뭘까요? 우리가 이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사랑은 해보신 분들은 잘 알아요. 진짜 사랑하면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뭘 해줄까? 저 사람이 기쁘기 위해, 기쁘게, 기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행동과 어떤 것을 하면 될까 고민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있어서 내가 유익하고 저 사람 때문에 내가 행복해지는 게 사랑이 아니라 나 때문에 저 사람이 행복해지는 게 사랑입니다. 그게 사랑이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뭘 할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무엇을 할까? 이게 사랑이고 이게 믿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믿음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면 그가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상 주시고 베푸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원수의 목전에서도 역전시키시고 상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라온성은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섬기고 열심히 봉사하고 또 어렵고 속상한 일이 있어서 열심히 기도하시는 거 다 압니다. 그런데요, 당장 내가 바라고 원하는 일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끝까지 믿음 생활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방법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높고 뛰어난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를 감싸고 있기 때문에 가장 완전한 방법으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모두 다 착각을 하고 살아요. 그런데 착각도 유분수지라는 말씀처럼 어느 정도 선을 지켜야 됩니다. 착각은 다들 해요. 아, 나 정도면 믿음 생활 잘하는 거 아니냐? 나는 하나님 앞에 순종 잘하는 것 아니냐? 나는 항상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냐? 이런 착각 우리가 많이 해요. 그리고 부정적인 착각도 해요. 아니, 나는 왜 이렇게 기도해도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냐? 아, 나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지 않는 것 같다. 내가 제일 힘들어. 막 이런 착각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모든 착각들이 믿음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착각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착각은 할 수는 있어도 분명히 선을 지켜가면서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감사와 겸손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잘 돼도 하나님 덕분입니다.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겸손하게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저도 착각을 하면서 살아요. 그런데 선을 지키려고 하는 것이 항상 감사와 겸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서 있고, 하나님 아니면 저처럼 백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 사람이 이 험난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까라는 생각으로 늘 하나님을 바라고 은혜를 사모하고 겸손히 나갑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한편의 역전의 드라마를 이루시는 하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이 예배하고 섬기는 동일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때로는 내 뜻과 내 시간과 내 계획과는 달라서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그러나 끝까지 믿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분명히 나를, 내 상황을 다 알고 계세요. 내 머리털까지 세신다는 것은 할 일이 없어서 머리털 세시는 게 아니에요. 나보다 더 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믿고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갚아주시는 것을 끝까지 믿으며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